화이팅 화이팅!
잘하더라고.
공, 공 잡은 사람?
아, 저번에 저번에 플스방 할 때 잘하시더라고. 저 싸줄래? 남편 같이 싸줄래?
그 사람 연예인이었어?
응. 결혼했잖아. 저 저분 저분이 남편. 둘 다 둘 다 싸줄래? 저번에 했는데 성격 괜찮아서.
붙어야지, 붙어야지, 한 명 붙어야지.
뭐야, 어디서 만난 거야?
내 일 등은 삼성에서 나오고.
저분은 누구예요? 수염.
타오 타오.
아, 사람 바뀌었어 왜?
아, 구나.
원래 안 저랬는데?
너 김태호가 왔을 때는데 사랑비가 내려올 뻔했어.
아니 원래 수염은 안, 수염 안 그러시길래.
오!
아 그러네. 품, 약간 품체는
아, 좋다. 잘한다. 중거리 세다.
확실히 메르신 오니까 다르던데. 할만하던데요? 암칭 팀만 아니면 할 것 같은데. 우리.
근데 거기는 그분도 지금 세 판째 뛰고 힘들어가지고 안 뛰어가지고.
아, 우리 다음 이 팀이랑 붙잖아요. 지금 빨간 팀.
아니구나. 딱 딴 아니 팀이잖아.
아, 아미고 아닌데? 아, 지금 신은 그
에버튼 팀이 우리 팀이 에버튼 팀이야.
우리 안 붙잖아요.
아니야 아니야 거기 플스 플스 팀.
방금 한 데가 풀스. 지금 파란 팀.
지금 파란 팀이 플스 플스 팀인데. 아, 아까 저 존나 세게 깔았어.
저 그래서 그냥 몸싸움을 안 해요. 아예. 아예 안 붙었어요.
존나 세게 깔았어.
아, 체력이 왜 이렇게 체력이 거의 배로밖에 없던데.
그것 때문에 제가
밀크 시슬도 약발이 좀 나이스 그랬어요.
그 시슬이 체력이 좋은 거였어?
요즘 열 요즘 열 시에 자가지고 새벽 세 시에 일어나.
새벽 세 시요?
아, 일찍 너무 일찍 잠들어가지고.
어. 막 출근, 출, 출근이 막 다섯 시고 이런 거 아니죠?
저 한 보통 한 여섯 시 반에 나가요.
아, 멀리 가시네.
집에 오면 한 아홉 시 반, 아홉 시.
여섯 시
그렇게 몸이 원활하지 않아가지고 차 갖고 오는데 힘들어 죽겠어요.
경품 왔다가 이거를
요즘은 초과 근무하지 말래가지고 아홉 시, 여섯 시 이렇게 하고 있긴 해.
아.
그래서 중화하더라고. 운동 아예 안 하니까.
안 잡던데 뭐. 아, 헬스장 또 이 주 연기됐던데.
아, 나도 헬스장 못 가가지고.
이게 뭐 시험 준비한다고, 체력 시험 준비한다고 한 세 달 깔짝 한 번 빼고는 지금 운동하는 지 육 년이 됐으니까.
와. 그래도 잘하시, 그래도 많이 뛰시던데 오늘.
못 뛰겠어요. 아, 같이 나가주는데 못 나가겠어요. 힘들어가지고.
아, 삼십 대 넘어가면
경찰, 경찰들이 뛰기 힘들어가지고.
아, 근데 체력 관리하시는 분 엄청 잘하세요. 저 같은 게으름쟁이들은 또 운동 안 하게 되고 딸딸이만으로 괜찮아요.
아, 크게 얘기하지. 깜짝이야.
공부 두 번 하면 아 힘듭니다.
할 계획 없.
게임 하시지 않아요?
게임은 그래도 자유롭게 하시던데.
거의 최고의 신혼생활이 아닙니다.
플스가, 플스가 안방에 있으니까 그렇게 그게 되는 거지.
어?
남들은 내무부 장관한테 허락받고
웰제 게임 하시는 거 보면은 그 딱히 결혼하시기 전후랑 그런 차이가 없.
거의 거의 그냥 자취생 수준이 아닐까?
부단한 노력, 부단한 노력이 있었어.
아, 심지어 게임에 축구까지 하세요.
역시
그 둘 중 하나 하고 하나 포기하시는데.
페미니스트가 판치는 세상에서 가부장제를 외치고
진정한 수컷.
그거 있잖아. 회사 회사 홈페이지에 전형적인 수컷.
수컷, 수컷.
역시 차장님 정도는 되어야.
아, 저렇게 뭐 사진이랑 그렇게 써놓을 줄 나 상상도 못했네.
<laughs> 역시 웰차장.
아, 좋다.
오!
역시 내가 빠지니까 잘 되는구만.
어? 어? 그거 하면 안 되는데.
이 시국에?
어? 가쁜 날도 보호를?
잘하시는
그 시국에.
어, 근데
게임과 그거를 다 합의했, 축구를 어느 정도 합의했는데 또 막상 같이 살면 다를 것 같은데.
전화 싸움도 얼마나 싸는지 몰라.
게임하는 건 괜찮다.
게임도 게임도 지금 요새 플스를 하니까 그나마 나은 거지.
아, 아,
피씨는 안방에 없잖아요. 다른 방에 있잖아. 피씨는 컴퓨터 들고
아, 그러니까 그 어디 방에 따로 있으니까.
플스는 그나마 안방에 같이 있으니까 그게 되지.
근데 축구는 뭐라 안 하시나 봐요, 그래도.
축구는 그냥 운동이니까.
아, 나 축구한다 그러면은 그냥 어, 활동해 하고 좋아하는데 게임
네.
그러니까 막상 옆에서 하는 걸 보기 전까지는 누구나 근데 하기 시작하면 막 세 시간이고 뭐 이렇게 그냥 혼자 있고
그게 그런 건 못할 것 같아. 보이스톡 이제 못할 것 같아. 막, 막 옛날 막 시계 하던 때나 막 배그 하던 때처럼 보이스톡 하면서 막 그런 거 못해. 그러니까 <laughs> 그거 말고 막 조용히 좀 해봐.
해가지고는 막 하지마 하더니
아니 새로 하재도 신기하고 아니 외제도 신기하고.
거리낌 없이 그냥 하는 아 내가 내가 불편해.
제,
옆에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
제 주변 유부 형님들 다 축구와 게임 둘 중 하나는 포기하시고 둘 다 포기하시고
이건 진짜
축구도 평일은 꿈도 못 꾸고 그 토요일 아침 일요일 저녁처럼 뭔가 나들이 하기 안 좋은데 어차피 나들이 안 하는 때만 이렇게 하시고.
그러니까 이게 내가 직장이 야근을 아예 거의 안 하니까 그나마 평일에도 두 시간씩 막 이런 시간이 괜찮지. 야근 좀 하고 이래버리면 못해요.
오, 던졌어. 헤딩.
아, 와이프분도 그쪽 아니세요?
거의 못해요.
운전 그쪽?
아니 지금 놀고 있는데.
아,
노인의 어 롱패딩을 뺏으려고.
그러면 뭐 축구 하셔도
그러다 보니까
그때 게임 시켜달라 했을 때 결혼식 때 뭐, 그때 뭐라 하셨어요? 언제 하지 말라고 했어요.
나이스 앤디. 너무 힘들다.
공간이 안 날 거예요.
아,
오, 와, 짧아서 안 먹혀. 한 번 더?
이렇게 잔재주를.
멸망전
아, 왜 세 개가
어려워요.
안 되겠다.
네?
스트레칭을 잘해야지.
멸망전만 뛰시는 분들은 멸망전만 뛰시는 분들은 안 받습니다.
쌈장 몇 시까지?
저희 여섯 시까지. 지금 이거 사 분 오십삼 초. 수원 이겼잖아요. 수원 대 수원 해가지고 수원 이겼잖아요.
아, 오늘도 하고 있어요.
아, 하고 있어요? 수원이 지금 이겼다고. 아, 그래요?
맞아 맞아.
아침 나가기 스쿼드가 아, 그러니까 뭐 A급, C급이 아니고 B로.
좋다. 살살 살살.
골 넣을 것 같으니까 골 넣을 것 같으니까 그나마 있어. 아, 울산 만나면 찢길 것 같아.
Nice 게임, 나이스 게임.
견제 견제.
많이 좋아졌다.
그 경기장으로
캔빈 죽지 마. 정신 차려. 삼 분, 삼 분. 어.
삼 분 못 참으면 계란 먹인다.
정신 차려. 집중해.
집중해. 간식을 집중해.
제 생각에는 잘하다가 여름에 팔리고
오! 역시 볼잡이야. 굉장해.
팔릴 것 같아.
나이스 파고스.
이따 즐게 마셔야 돼. 즐게 즐게 매치. 아, 그때 유인님 오셨을 때 즐게 매치가 진짜 재밌었는데. 약간 그때 그 느낌이었는데, 아 진짜 선수들 티키타카 하면 이런 느낌이야. 패스 다 잘 돌고 그 움직임 다 좋고 엄청.
그냥 막 해도 되는 느낌.
아니 그냥 그냥 골 잡으면 패스할 때 항상 있고 패스 다 잘 들어오고 서로 서로 엄청 재밌어. 이렇게 한 삼 분 하고 끝났어. 수원에서 출발하고 오는데 아직 출발하다가 안 해가지고 다섯 시까지는 할 것 같아요.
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
샤워를 못 하니까 그냥 수건으로 닦고 옷만 갈아입고 갈 것 같아요. 여기 온다니까 기차 타고 온다더라고요, 수원에.
아.
샷, 샷.
화이팅!
간신배, 간신배 정신 차려.
수원 제가 힘들죠.
몇 대 몇인지 아세요? 기억하세요? 몇 대 몇인지 기억?
전에는
지금 이 대 일. 골 들어갔어.
여기서 두 골 넣고 여기 세 개 넣나 두 개 넣은 것 같아요.
한 골 차로 이기고 있을 거야.
삼 대 이인 것 같아.
아, 아 이기고 있어요?
플스방이 한 골 차로 이기고
자살골 한번 들어가서.
아 맞다.
이십삼 초 때.
여기 뭐 끝나는 때까지.
이 다음에 뭐야?
그 다음에는 이제 그 뭐냐 외제 외제팀이랑 네 번째.
막공! 자, 막공요.
아,
나가면 끝.
나가면 끝. Time over! Time over!
이거 이래도 됩니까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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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? 이거 안티볼 아니야?